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거 진짜 보자마자 웃음이 터지면서도 동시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그런 이야기예요. <laughs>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는 소식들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웨이모라는 회사 아시죠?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운영하는 자율주행 전문 기업인데요. 요즘 미국에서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는 그 회사 맞습니다. 이 웨이모가 최근에 진짜 황당하면서도 웃긴 영상 하나 때문에 해명에 나섰어요. 그런데 이 해명이 나온 시점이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 일, 그러니까 딱 네 시간 전이에요. 시몬 알바레스라는 기자가 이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웨이모가 직접 나서서 설명을 해야 했을까요? 자, 일단 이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골프장을 달리는 웨이모 자율주행차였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골프장이요. 골프장. 사람들이 골프 치러 가는 그 푸른 잔디밭 있잖아요. 그 위를 웨이모 자율주행차가 유유자적 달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황당한 광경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것도 그냥 골프장 주차장이나 도로가 아니라요. 진짜 잔디밭 위를 달리고 있었다는 거죠. <laughs> 이 영상이 이번 주말에 소셜미디어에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영상 속에서 웨이모 차량은 정말 천천히 아주 느긋하게 골프장 잔디 위를 주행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얼마나 웃긴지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불과 몇 미터 거리예요. 영상 속에서 구경하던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선명하게 들릴 정도였다고 하니까 현장 분위기가 얼마나 황당하면서도 재미있었는지 짐작이 가시죠? <laughs> X, 옛날에 트위터라고 불렀던 그 소셜미디어 플랫폼 있잖아요. 거기서 제프 튜토리얼스라는 유저가 이 영상을 공유했는데 이게 엄청난
왜도가 워낙 중요한 이슈이다 보니까 사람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웨이모가 나섰어요. 웨이모의 공식 X 계정에서 직접 해명글을 올렸는데요. 이 내용이 진짜 핵심입니다. 웨이모는 "여러분, 이거 사람이 운전한 차예요" 라고 명확하게 밝혔거든요. 정확한 원문을 보면 "Hey there, this was a human-driven car getting ready for an event at the Penmar Golf Course라고 했어요.
해석하면 안녕하세요. 이것은 사람이 운전한 차량이었고 펜말 골프 코스에서 열릴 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펜마르 골프코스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이곳이 바로 영상이 촬영된 현장이에요. 이 골프장에서 어떤 행사가 예정되어 있었고 웨이모가 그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사전 준비 작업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아니라 웨이모 직원이나 관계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해서 골프장 안으로 차를 이동시킨 거였던 거죠. 이 해명이 나오고 나서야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영상이 처음 퍼질 때는 정말 자율주행 시스템이 오작동해서 골프장으로 들어간 줄 알았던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완전히 정상적인 계획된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 나옵니다. 원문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만약에요. 만약에 이 영상의 주인공이 웨이모가 아니라 테슬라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요. 테슬라와 웨이모는 자율주행 업계에서 경쟁 관계에 있는 두 거대 기업이잖아요. 원문에서는 정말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Had a Tesla been involved라는 제목의 섹션에서 말이죠. 테슬라 팬들, 그러니까 테슬라 열성 지지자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들이 이번 영상을 보고 한 이야기가 뭐냐면 만약 이게 테슬라의 로보택시였다면 언론에서 테슬라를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았을 거라는 거예요. Crucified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정말 강한 표현이거든요. 십자가형에 처한다는 의미니까요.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테슬라는 사실 언론으로부터 압도
Overwhelmingly negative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어요. 테슬라의 로보택시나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시스템에 작은 사고만 나도, 아니 작은 긁힘이라도 생기면요. 언론에서는 엄청나게 극적인 헤드라인들을 뽑아내요. 구체적으로 어떤 식이냐면요. 로보택시에 작은 스크래치 하나만 생겨도, 도로에서 사소한 사건만 일어나도요. 언론에서는 이걸 가지고 엄청나게 극적으로 보도한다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사고 보도가 아니라 정말 세상이 끝날 것처럼 과장된 헤드라인들이 쏟아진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에프에스디를 작동시킨 상태로 골프장에서 발견됐다면, 그것도 사람들로부터 불과 몇 미터 거리에서 잔디밭을 달리고 있었다면 찌야라는 요구들이 쏟아졌을 거고 자율주행차가 골프 치는 사람들을 거의 죽일 뻔했다는 헤드라인들이 넘쳐났을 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극적인 차이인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원문에서는 더 나아가서 이런 뉴스가 국제적으로 퍼졌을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뉴스는 아마도 국제적으로 될 것 같죠? 라고 했죠. 전 세계 언론에서 이 사건을 다뤘을 거고 드라마틱한 미디어 진행자들이 자신들의 쇼에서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서
테슬라와 에프에스디의 위험성에 대해 떠들어댔을 거라는 거예요. 심지어 일론 머스크 개인까지 언급되고 있어요. 원문을 보면 Why Elon Musk was directly responsible for the incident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 사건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는 식으로 보도됐을 거라는 얘기죠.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이 사고의 원인이라는 식으로 몰아갔을 거라는 거예요. 원문에서는 이런 시나리오가 정말 미친 것처럼 들리지만 It's an insane scenario라고 표현했는데요. 하지만 테슬라의 이야기를 수년간 지켜본 사람이라면 이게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걸 안다고 말하고 있어요. <laughs> But anyone who's followed the Tesla story for years would know it is feasible라는 문장이 정말 의미심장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테슬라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런 식의 불공정한 대우를 받아왔다는 거예요. 다른 회사들은 비슷한 일을 해도 조용히 넘어가는데 테슬라만 하면 엄청난 비난을 받는다는 거죠. 이번 웨이모 사건이 딱 그 좋은 예시가 된 거예요. 웨이모는 골프장에서 차를 운전했는데 해명 한 줄로 조용히 마무리됐잖아요. 사람들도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고 넘어갔고요. 하지만 만약 똑같은 상황이 테슬라에게 일어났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라는 게 원문의 핵심 메시지예요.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율주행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뜨거운 이슈잖아요. 이 기술이 성공하려면 대중의 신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언론 보도가 공정하지 않으면 기술 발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테슬라 열성 팬들이 이번 영상을 보고 반응한 이유도 바로 이거예요. 원문에서 The video caught a lot of attention among Tesla enthusiasts라고 했는데 테슬라 팬들 사이에서 이 영상이 엄청난 관심을 받았다는 거죠. 그들이 한 말을 보면 Such a video involving a robotaxi could have easily crucified the electric vehicle maker in the media라고 했어요. 로보택시가 연루된 이런 영상이 있었다면 언론에서 전기차 제조사를 쉽게 십자가에 못 박았을 거라는 얘기죠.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몇 가지 있어요. 첫째는 언론 보도의 공정성 문제예요. 같은 사건이라도 누가 주인공이냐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보도될 수 있다는 거죠. 둘째는 자율주행 기술을 대하는 대중의 시선이 아직은 매우 조심스럽고 민감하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셋째는 기업의
아니라 사람이 직접 운전했고 펜말 골프 코스에서 열릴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완전히 정상적이고 계획된 상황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간단한 사실이 밝혀지기 전까지 소셜미디어에서는 온갖 추측과 우려가 난무했다는 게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이 사건은 또한 소셜미디어 시대의 정보 확산 속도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이기도 해요. 영상이 주말에 올라왔고 불과 며칠 만에 엄청나게 퍼져나가서 웨이모가 공식 해명까지 내놓아야 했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 일에 보도된 이 기사가 사건 발생으로부터 단 네 시간 후에 나왔다는 것도 요즘 뉴스 사이클이 얼마나 빠른지를 보여주죠. 자율주행 업계의 두 거인 웨이모와 테슬라의 관계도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두 회사 모두 자율주행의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접근 방식도 다르고 받는 대우도 완전히 다르다는 게 이번 사건으로 다시 한번 드러났어요. 웨이모는 구글의 막강한 자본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라이다를 포함한 다양한 센서를 활용하는 반면 테슬라는 카메라 중심의 비전 시스템을 추구하고 있죠. 그리고 에프에스디, 즉 Full Self Driving에 대해서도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하는 시스템인데 아직은 운전자의 감독이 필요한 레벨 이 자율주행 단계예요. 하지만 이름이 Full Self Driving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더욱 언론의 주목을 받는 측면도 있어요. 이번 골프장 사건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자율주행 기술이 대중화되기까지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거예요. 기술적인 발전도 중요하지만 대중의 신뢰를 얻는 것, 공정한 언론 보도, 그리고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이 모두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시몬 알바레스 기자가 이 기사를 쓴 의도도 바로 이거예요. 단순히 웨이모차가 골프장을 달렸다는 사실을 전하려는 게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을 둘러싼 언론 보도의 불공정성과 더블 스탠다드를 지적하려는 거죠. 같은 상황인데 회사가 누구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는다는 것, 이게 과연 공정한가?
예, 이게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 언론의 공정성, 기업 간 경쟁 등 여러 무거운 주제들을 생각하게 만든다는 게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웨이모가 골프장을 달린 사건, 그리고 만약 테슬라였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자세하게 다뤄봤는데요. 이런 소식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래야 태조가 다음에도 이렇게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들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거든요. 자율주행의 미래는 정말 흥미진진해요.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업계의 경쟁도 치열하죠. 하지만 그만큼 공정한 평가와 투명한 소통이 중요하다는 것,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태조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